자, 그러면 묶이는 방법이 틀려졌죠? 어, 그래서 싱글법이냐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뭐 뭘 쓰는지는 뭐 상관이 없고요. 좋은 거를 여러분들이 골라서 쓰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군집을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야, 군집을 두 개로 한번 쪼개보자, 세 개로 쪼개보자, 네 개로 쪼개보자 해서 군집을 쪼개는 방법이 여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위에 보면은 S는 싱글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고요. A는 평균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를 이렇게 갖고 온 거예요. 자, 그러면 cut tree라는 걸 이용해서 하게 되면 여기서 여기 있는 거에서 이렇게 자르면 두 개, 이렇게 자르면 세 개, 이 값을 조정해 주는 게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K를 주면 이 중에서 여섯 개로 가장 큰 값을 여섯 개로 그룹핑하는 값을 쪼개줍니다. 자기가 알아서. 원래는 뭐 사 점 영으로 쪼개라 뭐 이렇게 쪼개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쪼개주면 어떻게 쪼개지는지 볼게요. 그룹으로 여섯 개 쪼개주면 이겁니다. 애리조나는 일 번 그룹, 보스턴 일 번 그룹. 요게 같은 그룹이라는 거죠. 묶였다는 거예요. 애리조나, 보스턴이 같은 그룹. 여기 보면 요겁니다. 그래서 애리조나하고 음, 보스턴이 일 번 그룹이죠. 아마 여길 겁니다. 여기, 그죠? 보스턴하고 아, 애리조나, 보스턴, 애리조나 여기 있네요. 애리조나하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묶어주는 거죠. 여기가 같은 그룹으로 해서 센트럴이 이 번 그룹이고 엔와이가 삼 번 그룹에서 총 그룹이 여섯 개가 나오겠죠. 그죠? 이렇게 여섯 개 그룹으로 각각을 어, 쪼개준 겁니다. 거리 계산값에 의해서. 밑에는 어, 싱글로 봤을 때는 틀려지죠. 그죠? 아까 전에 애리조나 보스턴이 일 번 그룹이었는데 그 average로 평균법에 의해서 나눠주면 애리조나하고 보스턴이 얘는 일 번, 이 번으로 또 나눠지죠. 센트럴이 일 번으로 묶이죠. 그러니까 뭐 평균법이냐, 뭐 단일법이냐, 최장, 최당, 최장거리, 최장이냐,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건 이제 편의상 고르면 돼요. 어, 정답은 없어요. 이거는 정답이 없다 그랬죠. unsupervised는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두 번째 요거는 뭐냐면은 요 옆에 회사명하고 군집번호를 일치해서 붙여주는 겁니다. 자, 군집번호를 이제 해주는데 요걸 회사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 여기 점 A로 갈까요? S로 갈까요? S로? S로. 음. 자, 그러면 어떻게 나와요? 일 번 애리조나, 일 번 보스턴에서 이 두 개가 같은 그룹인지를 여기 앞에다가 붙여준 겁니다. 위에 나온 요 개념을 이용해서 아까 전에 어디 있었죠? 이제 요거를 여기에다가 아까 전에 애리조나를 일 번, 이 번 이렇게 그룹핑 해줬죠?
그렇게 해서 옆에다 붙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예요. 멤버를 갖고 와서 멤버의 요 번호를 갖고 와서 땡땡 찍어주고 이거 일 번 갖고 오고 땡땡 찍어주고 그 다음에 회사 이름 붙여주고 한 거를 여기다 붙여준 거예요. 그러면 위에서 그냥 애리조나, 뭐 보스턴 이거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애리조나 일 번 그룹, 애리조나 일 번 그룹, 보스턴 이렇게 해서 그룹별로 자기가 속한 그룹을 이렇게 표시해 줄 수 있게 해놨죠. 그러니까 보기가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걸 해준 겁니다. 요거는 뭐 큰 의미는 없고 그룹이 뭔지를 이렇게 보여주느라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주는지 heatmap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줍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 지금 봐서는 잘 모르겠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보면은 heatmap으로 표시해 줬는데 실제로 기업에서는 heatmap보다는 이거를 그룹별로 나눈 다음에 그룹을 이용해서 decision tree를 돌려줘요. 아니면은 각 그룹마다 평균을 구해줍니다. 그러면은 뭐 성별, 그러면 이 중에서 그룹마다 남자가 더 많은 그룹, 여자가 더 많은 그룹 이렇게 나오죠. 이런 식으로 해서 그룹 간의 특성을 파악해줘요. 여기는 지금 R 코딩을 해서 이 우리 책에는 그냥 heatmap만 딱 그려주고 끝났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heatmap 그려주는 것보다 더 구체적으로 이거를 분석을 추가 분석을 해요. 그룹은 나눠졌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각 그룹의 특징을 하기 위해서 통계 분석 기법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변수들을 집어넣고 성별이라든가 뭐 지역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각 그룹의 특징을 찾아내는 게 이제 최종 결과입니다. 아니면 어떻게 해주냐면은 그룹을 나눈 다음에 그룹을 나눠주면 뭐가 생겨요? 목표치가 생기죠. 그룹이. 분류가 생기죠. 그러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logistic 회귀 분석이라든가 아니면 decision tree, decision tree를 많이 씁니다. 그 다음에 decision tree를 이용해서 각 그룹 간에 어떤 게 영향을, 그룹을 구분하는데 뭐가 영향을 미치는지를 분석해서 전략을 세워요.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렇게 그룹을 나눈 다음에 이 그룹 나눈 걸 가지고 그냥 군집 분석에서 끝나는 건 없습니다. 군집 분석은 군집을 나누는 전처리 작업으로 많이 쓰이고요. 이렇게 나눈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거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이제 분석 작업이 다시 또 만들어져요. 근데 여기서의 고민이 있습니다. 나중에 일단 쳐보겠지만 제일 큰 고민은 뭐냐면 얘가 진짜 잘된 그룹이야? 이게 고민이에요. 우리가 지금 그룹을 나눴는데 여섯 개 쪼갰죠, 아까 전에? 그러면 두 개가 제일 좋은 그룹이에요? 세 개가 제일 좋은 그룹이에요? 뭐예요? 그건 몰라요.
그래서 이거에 고민이 있습니다. 군집 분석에서의 고민은 어떤 그룹이 가장 적당한 그룹이냐, 최적 그룹이냐, 이게 참 어려워요. 이게 정답이 없어서. 이제 그거를 이제 경험에 의해서 사람들이 하다 보면, 이제 여러 번 분석해서 하다 보면은 그거를 이제 밝혀낼 수가 있고요. 아니면 요거 다음에 우리가 K-mean 방법을 이용할 텐데, K-mean 방법에는 그거를 구해주는 어, 도움을 줄 수 있는 어, 수치가 하나 있어요. 그걸 조금 이따 우리가 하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요거 한번 해볼까요, 우리?